아주 많이 내리는 눈을 뜻하는 대설. 미리 대비하지 않으면 대형 재난으로 이어지는 만큼 국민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겨울철 대설, 이것만은 반드시 지켜주세요. 대설 안전수칙 하나. 외출 중 안전 이렇게 지키세요. 대설이 예보된 날은 되도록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은데요. 부득이하게 외출할 경우 바닥면이 넓은 운동화나 등산화를 신고 산행, 자전거 이용 등은 자제해 야외 안전사고를 예방합니다. 눈이 많이 올 때 옷과 신발이 젖은 채로 야외에 있는 것은 저체온증의 주 원인 중 하나입니다. 눈에 젖을 경우 최대한 안전하고 신속하게 실내로 이동합니다. 대설 안전수칙 둘. 차량 고립사고 이렇게 대비하세요. 대설이 예보된 날은 되도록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은데요. 차량을 운행해야 한다면 출발 전 연료를 미리 채워두고 방한용품과 눈피해 대비용 안전장구를 사전에 준비합니다. 운행 중 눈이 내리면 내비게이션과 도로 전광판을 통해 위험지역이나 도로 통제 현황 정보를 확인하면서 평소보다 안전거리를 두고 서행합니다. 예기치 않게 차량에 고립됐을 경우 침착하게 구조 요청을 한 뒤 차량에서 대기하세요. 부득이하게 벗어나야 할 경우 차량에 연락처를 두고 열쇠를 꽂아둡니다. 대설 안전수칙 셋. 적설로 인한 붕괴 사고 이렇게 대비하세요. 눈송이는 무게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가볍지만 눈이 쌓이면 건물이 무너질 정도로 무거워집니다. 대설로 인한 사고 예방을 위해 거주 지역의 눈사태나 붕괴 위험시설물 등 재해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합니다. 특히 농어촌은 대설 피해가 생업에 직결되는 만큼 사전에 시설물을 꼭 점검해야 합니다. 노후 가옥이나 비닐하우스처럼 쌓인 눈에 약한 구조물은 지붕과 옥상에 내린 눈을 수시로 치웁니다. 또한 제설 시엔 반드시 안전줄, 안전모, 안전화 등을 착용합니다. 항상 예고 없이 찾아오는 대설. 국민 여러분의 건강하고 안전한 겨울을 위해서 필수 행동수칙 반드시 지켜주세요.